오늘 핑크풋에서 시킨 게 드디어 왔어요. 분명 어제 입금 확인했다 했는데 오늘 바로 온 거 보니까 하루 만에 온 거네요. 일단 크기는 제 손 다섯, 제 손바닥이 다섯 개가 들어가고요. 보시면 핑크풋 테이프로 이렇게 쌓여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사은품 많이 달라 했는데 되게 재촉을 많이 해서 죄송했었어요. 좀 죄송하, 죄송했는데 되게 빠른 것 같아서 제가 많이 홍보를 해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뽁뽁이에 싸서 왔어요. 일단 아싸, 덤! 우와, 덤 되게 이뻐, 이쁜 연필 두 개를 주셨어요. 두 자루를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거 뜯어보도록 할게요. 총 만천오, 만천팔백 원 썼고요. 여기는 싸서 <laughs> 제가 좀 많이 산 걸로 알고 있는데도 얼마 안 들었네. 얼마 안 들었어요. 일단 이렇게 샀고요. 네, 이렇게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원 플러스 원 제품 많이 살라고 했는데 거의 다 제 집에 있는 거나 아니 필요가 없는 거라서 좀 아쉬웠어요. 이렇게 다 왔습니다. 일단 한 개씩 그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는 화이, 수정 테이프 화이트인데요. 되게 신기한 모양이죠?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건 천 원이었나? 천오백 원이었나? <clears throat> 아, 여기 음, 어딨지? 안 보여. 천오백 원, 천오백 원이라 돼 있는데 저 천 원 주고 산 기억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? 여기에는 천오백 원이라 돼 있고요. 여기에 어딨지? 아까 있었네? 아, 여기. 여기에는 천오백 원이라 돼 있어요. <laughs> 이거 까니까 뭔가 일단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. 어떻게 쓰는 거지? 아, 오십 도를 기울여서. 우와, 완전 잘 나오고 짱짱 짱짱. 이거 엄마 주려고 제가 샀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있는 거? 음. 이렇게 수정 테이프 한 개 샀고요. 그 다음은 이거 연필 캡인데 제가 필요했었어요. 막 조마조마했었어요. 그랬는데 되게 빨리 와서 다행이에요. 이건 색깔 두 가지 있었어요. 핑크색이랑 민트색이었나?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씩인데 되게 이쁘죠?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요, 어, 얼마지? 그거 잘 모르겠다.
모르겠다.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건 잘 모르겠고요. 일단 여기에는 천 원이라 돼 있네요. 여기 가격으로 말해드릴게요. 여기 있는 가격으로. 그다음 이거는 우와, 저 이거 진짜 한 이 정도 하는 줄 알았는데 크네? 이거는 천오백 원이라네요. <clears throat> 간지러워. 어, 여긴 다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네, 다 안 나와 있네요. 되게 두께도 그렇고 헉! 귀엽다. 네. 아, 음, 귀엽죠? 이렇게 안에 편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이제 뭐 친구들이랑 막 싸우거나 막 그럴 때도 보낼 수 있는 게 좋잖아요. 어, 그 다음 이건 삼천 원. 이건 기억이 나요. 삼천 원인 거. 왜 이렇게 많이 주신 것 같지? 아닌가? 총 여섯 장이어서 오백 원으로 줬고, 아, 참, 총 합쳐서 여섯 장이고요. 근데 안에 두 장씩 있다네요. 음, 사기 잘했다. 이거 한 장만 살라 했는데. <clears throat> 두 장이 오백 원이면 되게 싼 거죠. 이거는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요. 이런 거 필요, 아니, 이런 거에 그냥 붙여서 리폼이라 해야 되나? 일단 이건 판다고요. 이거는 젖소, 이거는 그냥 하늘, 이건 고양이, 이건 땡땡이, 이거는 그냥 뭐라 하더라? 빈티지 살짝? 저는 그렇게 빈티지. 빈티지고요. 어, 오늘 지금 온 거 바로 찍고 있거든요. 이렇게, 아, 이렇게 왔고요. 되게 지금 들떠가지고 이거는 제일 사고 싶었던 거. 쌍. 일단 이거는 삼천 원이란다. 천 원이라 돼 있네요. 되게 이쁘죠? 제가 주황 색깔이랑 연두 색깔, 초록 색깔 그런 계열 좋아하는데 전 되게 잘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반짝반짝한 게 아니라서 전 더 좋아요. 이렇게 무지. 되게 두께도 쩌는데 천 원이라니. 봐봐요. 이렇게 샀고요. 그다음 이제 마지막 펜들인데요. 펜들은 원 플러스 원 제품은 지우개밖에 없어요. 네. 이렇게 샀고요. 어, 일단 한 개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일단은 이거, 아, 이 샤프도 원 플러스 원으로 알고 있는데? 네, 이것도 원 플러스 원으로 알고 있어요. 한번 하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렇게. 한번 할 때만 나오는가 봐요. 이렇게 나왔다.
살짝살짝 누르면 샤프심이 나오고요. 좀 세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짱 좋은 거. 영 점 오고요. 되게 색깔 이쁘죠? 제가 샤프심도 사놨어요. 일단 잘 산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이거 원래 육백 원인데 삼백 원 하는 거. 근데 두 개 사서 육백 원 됐어요. 검은 색깔이랑 흰 색깔 영 점 오고요. 이거는 제가 써봐서 알아요. 이거 제가 거의 써본 것 중에 제일 좋았는데 얘도 일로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거는 채점펜이에요. 이거 사백 원 정도 했고요. 그 다음 이거는 이거 심이에요. 심 리필해야 되니까 다 거의 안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다섯 개나 되고요. 어, 요거는 깎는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, 여기 깎는 것도 있네요. 여기에. 여기 깎아가지고 쓰, 쓰면 좋으니까 이렇게 왔고요. 다음은 <laughs> 삐약이 애니멀 삐약삐약 샤프라네요. 이렇게 이건 빨리 고장날 것 같은데 이게 좀 비쌌어요, 의외로. 네, 오, 천, 이, 원래 이천 원인데 천육백 원인가 천이백 원 좀 샀고요. 이건 지우개. 제일 잘 지워진다네요, 이게. 이게 써본 분들 다 제가 리뷰를 보고 샀거든요. 근데 좋다고 해서 샀고요. 이거는 원 플러스 원 제품이어서 오백 원 했습니다. 아, 좀 허접한 리뷰 같은 거였는데요. 어, 제가 사진으로 핑크풋에 올리면 될 것 같아서 이거 거의 홍보예요. 어, 핑크풋 많이 사랑해주시고 덤도 이런 이쁜 거 많이 주고요. 어, 근데 그거 보낼 때 빠른 배송 해달라고 하고 뭐 덤 달라고 하시면 주, 사은품이라 해야 돼요. 이렇게 어, 되게 이쁜 제품들이 많은데요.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다음에도 많이 이용하고 하겠습니다. 이상 꽃점토제작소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빠이.